칼 들고 뛰어. 기본 자세. 어에 잠깐만. 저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말고 죽여. 어? 칼로 죽여. 잠깐만. 잠깐만. 어, 너 뭐야? 씨발 점프 뭐야? 야야야야! 너 뭔데? 일로 안 와? 아! 아, 이 새끼 형 두 명이야? 아니, 그게 미끼였다고? 너가 먼저 꼬리 쳤잖아 나한테. 메른에서 얻지 못한 빅 머니 여기서라도 얻어보자. 그 위에 사운드다. 헤헤헤헤! 에이! 다 들켰어. 어? 너 들켜버렸다고. 헤헤헤! 아니 수술키트를 왜 이렇게 막 많이 갖고 다녀 너? 어? 너 의사야? 어? 아니 수술킷 뭐 한 개만 갖고 다녀야지 왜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 어? 아, 이렇게 먹을 게 없다고? 아씨, 이럴 거면 여기 왜 왔어? 목숨 걸고. 난 빅 머니 먹으러 왔는데. 나가 나가 나가. 어? 먹을 거 존나 없네 그냥 진짜. 어? 왜 왔어 여기? 어? 이거 배그랑 완전 달라. 이거 배그는 안에서 총 파밍해서 싸우는 건데 여기는 총을 들고 가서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물건들을. 컴퓨터하고 사람들하고 싸워서 파밍한 다음에 템을 갖고 나오는 거예요. Oh shit! It's fucking good! 아무튼 그런 게임입니다. 그냥 에프피에스인데 폐지 줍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폐지 줍고 돈 모아서 또 템 세팅 또 한 다음에 또 전쟁 차려입고 들어가서 그걸로 또 뺏어와서 또 템 세팅하고 약간 계속 그러, 그렇게 성장하는 게임. 지금 맛이 없어 지금. 헛구역질 올라와. 근데 메이플랜드에서도 못 먹었는데 지금 여기서도 못 먹어야 돼? 하, 노마이 노마이 노마이. 아, 저 scav는 뭔데? 아씨, 저거 사람이고 저 scav잖아. 아, 아, scav 때문에 사람 놓쳤잖아. 아, 아, 이 새끼, 저, 저 새끼가 소리 지르는 바람에. 아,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자, 여기서 이렇게 탈출하면 된다. 에이아이도 있고 사람도 있어요, 이 게임은. 그래서 이렇게 탈출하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거의 이제 뭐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예, 모아서 팔고 뭐 업그레이드하고 총 부품 사서 모딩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예, 하플 긴장해야지. 안에 사운드 들린다.
Scav, 일단 scav, scav가 있다는 건 뭐다?
안 털릴 확률이 높다는 거.
Correct. 봐봐, 안 털렸잖아.
Correct. 에? 사람인디? 아씨, 누웠다. 일단 한 명 다운. 아, 아, 아이고. 아, 두 명이었어.
아니, 수류탄을 던져서 info를 따라니까 왜 수류탄을 안 던져?
아, 아, 그니까, 아, 그니까 저 수술 중이었다니까 계속. 저 충은 아우, 그냥 팔 보니까 거의 뭐 샹크스가 됐네 그냥. 아, 이 정도면 거의 샹크스 아니냐? 줬는데? 왼팔. 어우씨. 이거 우리 위층인 것 같죠?
나 무서운데?
앞에 앞에.
어, 있다, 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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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뭐야? 에? 어, 씨발 뭐야? 금고야 이거? 존나 울려. 뭐야? 내가 판도라의 상자 열어버린 건가? 아, 누웠다. 아,
こんにちは。
아우 씨발. 와. 나 문 여니까 그 새끼가 그냥 문 뒤에서 쪼그리고 앉아 앉아 있더라고요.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야죠.
아, 누워있다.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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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아, 누워있어. 저 소리.
아, 아, 아니, 아, 아니 얘가 아까 아까 형 좀 현타 왔을 것 같은데?
아,
아니 뭐 씨발 조, 조, 좆빠지게 그거 하면 뭐하나?
아,
어? 모딩 해가지고 어 억지로 억지로 씨발 가면 뭐해? 진,
Come to me if you need to run into trouble.
Hey.
씨.
야, 그냥 갑옷을 좋은 거 챙기고, 갑옷은 싸잖아.
I've been hearing rumors.
예.
갑옷하고, 그 다음에 저거 싸잖아. 그 다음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씨발 shotgun 들어.
If you've got some, I hope you're used to the
<laughs>
샷건 들으라고요?
battlefield.
어. 그냥 갑옷하고 헤드셋만 챙기고, 그러니까 헬멧, 헤드셋, 갑옷으로 가격을 채워. 그 다음에 shotgun 들어. 같은 새끼들 그냥. 누구 못하는 줄 알아? 한번 해보자고. 어.
누가 이긴지 보자고. 어, 난 자신 있어.
어, 나 오히려 좋아. 씨발년들. 아, 낭만이 없어, 낭만이.
아니 돈 되는 돈 되는 게임 아니라고 씨발.
그리고 존버만 존나 해, 그냥.
쌀 못 판다고.
낭만이 없었다.
어?
오케이, 나 준비됐어. 죽어보자, 한번, 십 년들아.
<laughs> 그냥 니들이 선택한 거다.
니들이 만든 괴물이다. 아니, 원래 괴물이었는데 씨발 성격 나오게 하네?
<laughs>
하 씨발놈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다들 모여. 다들 모여. 다들 모여. 어, 왔다 왔다 왔다. <laughs> 다들 모여.
레디해.
진짜 안 온다고?
십오 초에 탈출하자.
<laughs> 너무 극한 아님? 아, 근데 지금 가는 게 아니다.
오케이, 십오 초.
한 명 연맥이고 가자. 파밍 못하더라도.
어, 연맥이, 연맥이고 싶어서 그래.
어, 파밍 못하더라도. 컷, 컷.
또 있어, 또 있어.
오.
씨발, 나도 먹고 싶다.
이 새끼도 그냥 초코바에 물에 어?
근데 나 저 먹는다.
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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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어, 싸워. 우린 갈 거니까.
저 새끼들 그거 못하지 않나?
모르겠음. 지금 싸우면 못하겠지 아마? 아,
아까 너 파밍하는 거 봤거든?
네.
그 새끼도 그냥 존버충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수류탄밖에 없었어.
꼴이 좋아. 존버충 새끼.
꼴이 좋아. 어, 꼴이 좋아.
<laughs> 어, 우리가 더 지독했어.
아니,
맞잖아. 우리, 우리가 더 지독했잖아.
아니 앞에서 했어야지. 앞에서 했어야지 존버를. 맞잖아.
그러니까 이제 디씨에 들스러간다. 존망겜. 존버하는 새끼들 때문에 족같다 이러면서 이제 어, 우리도 당, 우리도 당해서 그런 거야.
존버 보복임. 그냥 경제 보복하듯이 존버 보복하는 거임 그냥 진짜.
전략적 모식이라고 하잖아. 그 존버를.
네. 어,
아니, 전략 아니야. 난 그냥 다분히 그냥 악, 악이야.
아, 아기 아기적이야 아기적이야.
그냥
근데 뭐 왜? <laughs> 그냥 이십 분 동안 모니터 멍하게 보다 그냥 씨. <laughs> 난 내 역할에 최선을 다했을 뿐이야. 오우 씨발 수류탄 만 이천 원. 에이. 아니 억울하면 뭐다? 그 수류탄 쌀먹하지 말고 던져봤어야지.
그, 그것도 씨발 들고 나가서 아득바득 팔라고 그냥.
<laughs> 어?
<laughs>
던졌어야지 그거. 어 맞잖아.
어, 예, 잠깐만. 우리 옥상인데? 씨발.
아, 아, 어, 어. 여기 좀 뭐?
어, 여기 좀 보자.
음. 얼마나 족같을까.
여기가 최선인가?
아, 여기, 여기, 제, 제, 저, 딱 저, 저쪽, 저쪽.
이렇게?
예.
보여?
제, 제 쪽에서는 이제 딱 보임. 제 쪽에서는 딱 보임.
됐어?
예, 저는, 전 됐음. 형은 됐음?
응. <laughs>
와봐. 씨발년들아.
아니 근데 우리 탈출구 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아, 근데 여기서 가다가 뒤짐. 여기서는. 아, 난 안 움직여. 난 잘해, 이런 거.
한번 꿀래? 이, 이거를 활성화시키러 올 수도 있으니까. 뭔지 알지? 여기 입구를 보기보다는 살짝 이쪽으로 가는 거야.
아, 이걸, 허-
이렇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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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른 새끼를 죽이자.
그치? <laughs>
왜냐면은, 우리 다 닫아놨거든. 파밍한 거. 지- 지금 초록색 된 거 열 수 있는 거 아니? 이제?
어, 어, 이러면 이제 열 수 있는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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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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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이 개년아. 우리 걸러오면 먼저 말을 좀 해주라.
<laughs> 아니, 아니. 나도 세, 세 명 와가지고 그냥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근데 한 명 죽였잖아.
<laughs> 한 명 죽였어요. 어? 어떤데?
<laughs> 그거 먹든가. <laughs> 그거 먹어 그거. 그거 줄게.
그거 입에 넣어, 입에 넣어, 입에 넣어, 입에 넣어.
그거 줄게.
어.
아게루. <laughs>